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저자이며 저명한 범죄 심리학자 데이비드 소퍼 박사가 감옥과 수도원을 함께 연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소퍼 박사가 보기에 감옥과 수도원이 별다를 게 없었습니다. 수도원은 자유로 들어가고 감옥은 타의로 갇힙니다. 하지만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이 나갈 수 없는 곳에 모여서 겨우 끼니를 때울 정도의 음식만 먹고 노동을 하며 살아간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삶에 대한 만족도도 비슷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삶의 만족도와 행복감은 비교되지 않을 만큼 크게 차이가 났습니다. 어떤 죄수들은 수도사만큼 행복했고 어떤 수도사들은 죄인만큼 불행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소퍼 박사가 찾은 답은 바로 감사였습니다. 감사 외에는 어떠한 유의미한 조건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교도소에서 감사하는 죄수는 수도원처럼 지낼 수 있고 수도원에서 감사하지 못하면 교도소에서 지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소퍼 박사의 결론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신 주님을 알 때 어떤 일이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 생각합시다. 그리고 모든 일에 오직 감사로 반응하며 행복하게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시편 57편 9절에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오늘의 말씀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감사하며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넋두리하며 기도하다가 감사의 찬송으로 바꿔주신 다윗의 삶같이 감옥 속에서 감사와 찬송 가운데 옥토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바울세대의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사람 때문에 감사를 잃지 않게 하시고 사람 때문에 감사도 찾게 하옵소서. 환경 때문에 감사를 잃지 않게 하시고 감사로 말미암아 감사도 찾게 하옵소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어 감사를 찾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감사 가운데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면 승리합니다.